네, 오후장 브리핑해 드립니다. 아까 문자 간 대로 273.7에서 다시 매도 스위칭 하셨을 겁니다. 여러분들 금리 결정은 19일 날 새벽 3시입니다. 미국 시간이에요. 그러면 우리나라로는 금요일 날 알겠죠? 오늘 수요일입니다. 아까 그동안에는 272.5가 상단. 그래서 근데 아까 돌파할 때 방송 때 272.5 어이구 매수로 스위칭하라고 그랬어요. 여기서 난 수량이 많아요 하시는 분은 예를 들어서 내가 매도 포지션을 10개 갖고 수량 많아요. 평단 조절은 한두 개 갖고 하는 게 아니에요. 갖고 있는 게 반 이상 하는 거예요. 두세 개는 가볍게 바꿨다 때렸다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개념들 평단 조절 끊었다가 예를 들어서 제가 매수 스위칭 했어요. 272.5에. 그래서 오늘은 그러면 272.5로 아래로 1포인트 위로 1포인트입니다. 실제는. 그러면 이제는 지금 매도로 다시 바꾸신 분은 273.3을 데드로 내리세요. 지금 272.5나 7을 기다리고 있거든요. 근데 273도 안 깨고 다시 올릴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는 30이 데드입니다. 끊었다 다시 때리라는 거예요. 근데 30을 돌파 안 해요. 그러면 이 마감 때까지 272.5나 7 오면 그때 청산하고 그 오버나이트 전략은 45분에 체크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평단 조절은 내가 갖고 있는 거에 반 이상을 해야 됩니다. 내가 여기가 상단이라고 생각했는데 overshooting 됐어요. 그러면 그때는 평단 조절하는 거예요. 그리고 지수 어디까지 갈까요? 몰라요. 모릅니다. 제가 얘기했잖아요. 모르듯이 하라고. 예를 들어서 지수 2150도 갈 수 있잖아요. 얘네들이 계속 땡기면. 7월 1일까지 갖다 얘기해서 삼성전자 5만원 만들면 돼요. 5만원. 여러분들 삼성전자 5만원 만들면 2,500원 올리는데 종합주가에 50포인트 가요. 그러면 어디까지 갑니까? 이게 290부터 250까지 죽인 겁니다. 40포인트 죽였어요. 지금 바닥에서 20포인트 올렸어요. 삼성전자 SK하이닉스한테 물어보십시오. 그러니까 미리 예측하지 말고 그냥 삼성전자 SK하이닉스.
그리고 기존 옵션은 그대로 있습니다. 한 달 결제 계속 있고요. 그냥 위클리 옵션이라고 따로 따로 이제 일주일 단위로 또 하는 상품이 하나 생긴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기존 옵션 뭐 한 달 결제하는 걸 뭐 일주일마다 요게 그걸 기준으로 위클리 옵션을 하나 만든 겁니다. 거기에 진입 조건이 3천만 원 이상이 아니라 1,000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거래가 옵션 시장이 활성화되고 있다. 그러니까 지금 연기금 우정사업본부가 지금 주구장창 지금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딱 두 종목이에요. 두 종목. 오늘도 제가 오늘 아침에 제가 뭐라 그랬죠? 그냥 272.5 상단, 271 하단. 여기서 놀 줄 알았는데 아까 방송 중에 10시 우리가 반에서 11시 방송 중에 삼성전자 땡기면서 272.5 돌파죠. 그때 방송으로 제가 뭐라 했어요? 두세 개 매수 스위칭 하세요. 그리고 1포인트 올리나 보는 거예요. 실제는 1.2 정도 올렸습니다. 273.5. 그럼 매수했다가 매도했다. 그러면서 조절을 하시라는 얘기입니다. 언제까지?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에너지가 꺾일 때까지요. 이 두 가지. 그러니까 제가 구정 추석 지나서 우리나라는 미국 시장 오르든 떨어지든 지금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게 삼성전자, SK하이닉스입니다. 한번 보시죠. 제가 이 그림을 여러분들한테 9월 16일 날 보여드린 그림입니다. 금년 내내 47,500원, 이거 몇 번째 실패한 겁니까? 47,500원. 이 금년은 47,500원의 저주라고 제가까지 표현했습니다. 이거 돌파하는가? SK하이닉스는 8만원 안착 성공하는가? 저는 8만원에서 땡 칠 줄 알았는데 84,000원까지 가서 오, 요 봐라. 요거 만든 것도 여러분들 파생시장 쪽의 에너지입니다. 이 연기금 보세요. 이 연기금.
그래서 연기금이 삼성전자를 오늘은 좀 에너지가 적습니다. 오늘은 외국인이 100만 주단을 사요. 그래서 아까 272.5에서 매수 스위칭, 연기금은 오늘 좀 주춤해요. 주춤해요. 지금 요게 TR이라고 하는 거 갖고 주거니 받거니 하는 것 같아요. 얘네들 지금 짜고 고스톱 치고 있는 것 같은데 삼성전자 갖고. 연기금 에너지, 그동안 에너지. 근데 이 연기금, 순수 연기금도 있지만요. 여기에 연기금 등 아침에도 제가 설명했죠. 우정사업본부입니다. 차익거래만 하는. 걔네들 에너지가 더 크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얘네들이 금리 재료 노출해갖고 변동성을 줄지, 3, 4분기 실적 갖고 변동성 줄지, 오야마음이잖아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실적 노출 전까지 계속 올리면 올리는 게 정답이에요. 그러면 두세 개는 가볍게 할 수 있잖아요. 매수했다 매도했다 그렇게 하라고요. 상담 받는데 돌파하면 매도를 매수로 바꿔버려. 그리고 에너지를 보는 거예요. 아, 제가 1포인트밖에 아닙니다. 왜? 여러분들 예측하잖아요. 매수가 확 들어와야 되는데 그 다음부터는 주춤거려요. 선물 아침에 마이너스 1600 매도가 플러스 1000억대인데 1000억대에서 더 늘어나지 잘 않아요. 그러니까 그거 갖고 판단하는 겁니다. 삼성전자, SK하이닉스. SK하이닉스는 9월 3일부터 연기금이 들어옵니다. 그때까지는 계속 매도했어요. 근데 그게 딱 77,000원 돌파됩니다. 그래서 제가 8만원 안착 여부를 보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실적 노출될 때까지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제가 3년 동안 이 그림 갖고 대응해 보십니다 라고 했죠. 삼성전자는 5만원, 4만원, 4등분, 75% 능선 47,500원, 25% 능선 42,500원. 우리가 삼성전자는 25% 능선 오면 여러분들한테 그냥 웬 떡이냐고 풀베팅하고 47,000원 다 파세요 그랬다고요. SK하이닉스도 65,000원과 7만원만 오면 웬 떡이냐 하고 77,000원부터 8만원 사이는 다 파는데 이번에 제 생각보다 더 갔습니다. 85,000원. 그래서 빨간색 오면 때려버리고 파란색 오면 사는 그런 전략을 계속 고수합니다.
그리고 오늘은 만기일 이후에, 그러니까 이제 270선을 어느 날 갑자기 공격해야 전환됐다고 좀 보겠습니다. 그러면 최대 어디까지 올리냐는 삼성전자 SK하이닉스 갖고 보자고요. 그리고 아까 설명했던 위클리 옵션. 그래서 우리가 지금 옵션은 뭐 갖고 판단합니까? 280과 282.5 갖고 지금 달타잖아요. 280이 2126입니다. 282.5가 2145고요. 상단을 여기 가능성을 열어놓고 지금 옵션은 280짜리 콜과 282.5, 지금 282.5는 0.65 깨면 무조건 끊어라 지금 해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아까 260짜리는 손절됐고 262.5짜리로 이동했죠. 여기는 1970과 2000입니다. 요거 갖고 지금 싸우고 있는 겁니다. 10월달은. 그리고 선물은 3개월이잖아요. 12월. 그러니까 지금 연기금에서 이 빨간색 이 에너지가 언제 파란색으로 바뀌나 보세요. 현물은 외국인이 계속 때립니다. 연기금, 그러니까 연기금 플러스 우정사업본부 얘네들이 계속 삽니다. 현물, 선물은 매도하고 있고요. 외국인이 사고요. 오히려. 비차익 계속 사죠. 이 빨간 색깔. 이 빨간 색깔 추세가 지금 5월달부터 해석하면 6조가 넘습니다. 이런 큰 기관들이 한번 배팅해갖고 한 왁구라고 표현하는데 그게 10조 정도입니다. 그 이상 넘어가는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도 실전 매매에서는 참고하시면서 대응하시고요. 그리고 이럴 때 여러분들 이제 코스닥 시가상위 종목, 우리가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다 팔아드렸습니다. 이럴 때 52주 최저가 37,700원, 최고가 99,000원, 거기에 중심이 68,000원입니다. 즉 25% 능선에서 때려드린 겁니다. 그러면 이제는 이 53,000원과 55,000원 여기가 저항이 아니라 지지가 되는지 11월 달까지 확인할래요. 실적 나올 때까지요. 그리고 헬릭스미스는 여러분들 75% 능 20만원이 저항이죠. 11만원대 했던 것들이 거의, 그러니까 얘는 17만, 18만원 깨면 데드예요. 18만원 깨면 다시 직전 저점 검증해야 돼요. 임상 3상 실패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얘는 중심 17만 9천원 붕괴하면 안 돼요.
그 다음에 CJENM 25% 능선이 저항으로 작동하고 있어요. KMW 6만원 깨나 안 깨나만 보자고요. 이거는 이제 매매 대상이 제외. 저가 고가 진폭이 너무 커요. 그러니까 실적이 서프라이즈 나와도 이거 현상 유지인데 실적이 생각보다 쇼크 나오면 이 6만원도 붕괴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건 매매 대상 제외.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각각 종목마다 우리가 원익 IPS 보세요. 27,000원만 오면 때려요. 22,000원만 오면 사드려요. 이 기준으로 해드린 겁니다. 중심, 지지, 52최고 근처 상단. 아난티는 25% 능선 19,000원, 2만원은 아직 안 봐요. 그러니까 15,000원 오면 다 파세요. 이게 또 다시 또 7,000원, 8,000원 오면 어떻게 해요? 이번에는 10,000원에서 막았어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각각 시가상위 종목들은 고가 저가의 진폭의 현재 위치, 실적과 연동돼서의 또 121선과의 이격, 121선 밑에 있냐 위에 있냐. 이거는 현재가 121선 마이너스면 밑에 있는 거예요. 셀트리온은 지금 121선에서 마이너스 8% 밑에 있는 거예요. 요런 거 갖고 시장의 에너지를 판단해 보세요. 그러면 코스피는요. 삼성전자 57 47,600 오늘 이거 시도했던 거예요. SK하이닉스는 84,600원. 그러니까 75% 능선이 77,000원이에요. 자, 그래서 77,000원 지지해야 되고 붕괴하면 상승 추세가 무너진 겁니다. 요거 마디 10월 말이면 실적 나올 때까지 8만원 위로 2,500원, 아래로 2,500원 이렇게 체크해 드린 거고, 그 다음에 현대차는 11만 8천원, 11만 8천원 중심 지지 하나 볼래요. 네이버는 오늘 갖고 계시면 100% 매도예요. 여러분들 카카오 갈 때 네이버 못 갔습니다. 9만원 10만원대. 오히려 네이버가 높았고 카카오가 막 박살이었죠. 근데 13만 5천원 14만원대 카카오가 이제 못 가니까 11만원 쌍바닥 찍은 네이버가 이제 움직이고 있어요. 이 롱숏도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시가 상위 종목들은 현재 4등분의 25% 능선이 저항이 되는지 50%가 지지가 돼. 저항 지지를 위치 파악과 수량, 외국인 매매 동향, 120일의 이격 이런 거 갖고 계속 판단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이제 뭐 테마섹 빠져나가고 JP모간 계열 사모펀드 다 빠져. 이게 지금 18일 투자, 요 옆에 뉴스 보세요. 1년 전 오늘입니다. 2018년도 9월 18일 날 제가 그래서 빨간 선을 거놨어요. 이때 9만원, 9만원, 10만원이었습니다. 얘네들 exit 전략 빠져나가니까 이제 박살났죠. 그럼 얘는 상징적으로 뭐다? ETF, 코스닥 ETF 펀드들이 막 들어와야 돼요. 얘 갖고 안 된다고요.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100% 팔아드리고 실적 보고 다음 그림을 그려볼 겁니다. 여기서 다음 그림 그리는데 이제 금요일날 확인되는 연준이 금리. 이제 금리 동결도 50% 단으로 높았어요. 그리고 어저께 눌림목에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릴 게 LIG 넥스원이죠. 요번에 35,000원 돌파 하나. 그러니까 트럼프가 이란발 그 공격을 하나. 이거 보겠다는 얘기예요. 공격하는 순간에 4만원 갈 겁니다. 유가 다시 급등하고요. 그리고 카카오 네이버 롱 숏 보세요. 이제는 카카오가 가나 보는 거예요. 지금 거의 두 달 이상 카카오는 13만 5천, 14만원에서 대롱대롱. 그 사이에 네이버가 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롱 숏이 바뀌나 보는 거예요. 롱 숏이. 이제는 네이버 숏 걸고 카카오. 이게 다 인공지능. 약간 대장주 성격이잖아요. 또 연기금이 세 번째로 많이 산 종목입니다. 카카오. 1등 삼성전자, 2등 현대차, 3등 카카오. 요런 것들 체크하고요. 그 다음에 제가 19일 전까지는 여러분들 보시면 122선 이격 너무 높은 거 종목 테마주 때려라. 오늘 뭐 아프리카 돼지열병도 데드라인 정해라. 그리고 오히려 옆에 120 우하향에 수렴된 종목들에서 120 밑에서 거래량 증가하는 걸 오히려 지수 상관없이 이런 순환매매해라. 요게 11월 달까지의 전략입니다. 그러면 이제 오늘 상해 증시는 어저께 빠진 거에 대한 대반등인데 이제 3,000원 저항으로 작동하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감 때까지의 또 전략 보죠.
마감 때까지의 전략. 이제 선물은 273을 깨서 272.5와 70 사이에 오면은 일단 매도 친 건 청산하고, 그러면 풋이 또 그 다음에는 이기겠죠. 근데 목표 수익률은 그렇게 크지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옵션 이제 막판까지 이제는 262.5짜리는 0.90 데드 잡으세요. 90 깨면 청산하세요. 그리고 1.05 넘어가면 챙기세요. 일단은. 그리고 행사가격 260으로 이동해요. 그때는 0.72 넘어가 있을 겁니다. 260짜리가. 그러면 풋 260짜리 가서 데드는 0.65 잡고요. 지금 282.5짜리는 지금 데드가 끊겼습니다. 그러면 기다려요. 그래서 0.65 돌파하면 다시 따라 붙든지, 아니면 이 280짜리가 0.8이나 9 왔을 때, 그러면 선물이 272.50이나 70, 지금 50 올라면 0.6이나 7 빼야 돼요. 그럼 계산해 보세요. 민감도로 1포인트 빠질 때, 1포인트 빠질 때 수치. 그게 0.078이에요. 그거보단 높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한 0.8과 9 사이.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종목은 아까 문자 하나 보내드렸어요. 극동유화. 극동유화. 여러분들 한번 보세요. 어저께 이제 유가 급등할 때 얘가 4천 얼마까지 갔냐면 100원까지 왔어요. 오늘 123 그냥 수직 급락해요. 어제 이 거래량 보세요. 9월 16일 날 거래량. 그러니까 직전 고점 돌파를 못했다는 얘기죠. 그리고 거래량이 1년 만에 최대 거래량 나왔어요. 그리고 완전히 123, 그러니까 제가 그래서 3,500원과 3,300원 사이에 다시 이제 이런 거 사라. 이런 거 사라. 그리고 뒤풀이 파동 노려라. 그래서 당분간은 120 밑에서 눌림목이거나 뒤풀이 파동만 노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실적 확인하겠습니다. 이렇게 전략을 유도해 드립니다. 그리고 장 끝날 때까지 273, 오늘 아까 투자 에너지 보세요.
마이너스 1600억이 지금 현재 얼마입니까? 1200억 플러스예요. 현물은 190억. 그리고 오늘도 아까 주춤하다가 연기금이 1200억. 그러니까 얘네들이 오늘은 연기금 같지가 않아요. 우정사업부 본부 같습니다. 그래서 합쳐서 1400억, 1300억 치고 200억 치고 한 1500억, 1500억, 프로그램 매매 40억. 지금 한 아침에 마이너스 한 1700억이 플러스 1500억 정도 된 겁니다. 위아래. 근데 삼성전자 이제 종가가 얼마나 되나 한번 보자고요. 종가. 오늘 27,000 요거를 한 200원 돌파시켰어요. 이게 의미 있는 건지, 의미 있는 건지. 이거 200원 돌파하는데 여러분들 오늘 매매 동향 보시면 160만 주 들어온 거예요. 연기금 34만 주. 대단한 에너지죠. 거의 200만 주 들어왔는데 지금 47,500원에서 200원 더 올린 거예요. 어제 저점부터는 뭐 한 600, 700원. 그러니까 제가 오늘 27,000원 기준으로 밑으로 500원 빼, 위로 500원 올려. 이렇게 지금 500원 단위로 매일매일 삼성전자는 진폭을 설정해 드리고 있고요. SK하이닉스는 8만원 기준으로 위로 2,500원, 아래로 2,500원. 이게 한 달 반 동안 이짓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매일매일 그 에너지를 보면서 대응을 해보자. 그래서 아까 때린 거는 273 안 깨고 273.3 하면 또 일단 챙기세요. 그리고 다시 때리는 작업을 하시고요. 바로 272.5070 올지 안 오고 그냥 오늘 273.15에서 273.7에서 게임 끝낼지 그거는 매매해봐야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것도 시장 조절을 하시고, 그리고 어저께 매매해드렸던 오늘 종목별로 보시면 마니커는 데드라인이 붕괴됐습니다. 그리고 파주에 땅 있는 일신석재, DMZ 이런 것도 오늘은 일신석재 3,500원부터는 때리라고 그랬는데 오늘은 순간 4,000원도 구경시키네요. 4,000원대는 안 합니다. 일성건설은 매매 안 해드렸어요. 요거는 약간 동전주 성격이라 요거 보유하신 분은 1,700원부터 때리는 겁니다. 옛날같이 2,000원은 안 봅니다.
그리고 오늘 매수는 아침에 유바이오로직스, 그 다음에 뭐 우리 계속 얘기해 드리는 뭐 덱스터, KCTC, KT서브마린, 오늘 또 홍국 극동유화 뭐 이런 것들 관련된 또 눌림목 유지한 종목들, 이런 것들만 매매 전략을 세워 보겠고요. 그 다음에 뭐 육계라든지 뭐 닭고기, 수산물, 사료 이런 것들은 이제는 경기도 북부에서만 확산이 아니라 충청도, 경상도, 뭐 강원도 이렇게 나와야 이제 더 확산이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제부터 에너지는 좀 확산, 그러니까 뭐라 그럴까요? 매물화될 가능성들이 많아요. 그래서 다른 테마를 하시는 게 낫다. 이렇게 전략을 짜드립니다. 오늘도 10시 이후에 홈페이지 오시고요. 2시 45분에 오버나이트 전략 세워드리겠습니다. 45분에 뵙죠.